Hello, 오늘은 내면의 힘을 키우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해보자. Talk about developing greater inner strength. 그래서 내면의 힘 그러면은 inner strength가 되겠다. 내면의 힘을 키우는 것은 스스로를 발전시키는데 중요한 요소가 된답니다. 내면의 요소를 키우는 것. Developing inner strength is an important part of personal growth. 그래서 스스로를 발전시킨다. 그래서 개인의 성장이나 자기 개발에 내면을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자기 개발, 자기 성장, 개인 성장 이럴 때는 personal growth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여기서 내면을 키운다 해서 여기는 developing이라고 썼는데요. 이 키우다라는 거에 보면은 또 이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첫 번째로 그 아이들이나 동물을 키운다. 뭐 이렇게 할 때요. 동식물들 키울 때 raise, R-A-I-S, raise가 쓰이고요. 특별히 아이를 키운다 할 때는 bring up을 많이 쓰고요. 동물들을 키울 때는 keep 또는 breed 또는 keep 대신에 have. 그래서 나는 두 마리 강아지를 키운다 그럴 때는 I have 이렇게 쓰지요. Two dogs 이렇게 해서 have나 keep을 쓴다는 거죠. 식물을 특별히 키울 때 그럴 때는 grow, grow 이렇게 되는 거고요. 대량으로 뭘 재배하고 이럴 때는 키우는 거는 cultivate, cultivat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he has a dog and two cat 그러면 그는 한 마리 개와 고양이 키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A properly brought up daughter is worth 10 son 그러면 sons 그러면은 properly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부럽지 않다. 10명의 가치가 있다는 거죠. 열 아들의 가치가 있다는 건 열 아들의 부럽지 않다. 그리고 brought up 이렇게 되는 거예요. This restaurant use vegetable grown by the owner himself. 그래서 자신이 키운 것으로 채소로 그 레스토랑에서는 그 사용을 한다. 채소들을 그래서 grown 이렇게 되는 거고요. 지금처럼 그 힘이나 능력 등을 키운다 그럴 때 지금처럼 develop가 되겠죠. cultivate도 사용하고 어떤 때는 build up도 가능하죠. 담력을 키우다 그럴 때는 develop courage. 그리고 영어 실력을 키우다 이럴 때는 또 어떤 예, 이제 향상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improve one's English, 그래서 improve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병을 키운다. 너 왜 그렇게 병을 키우고 그래? 그럴 때는 Let the disease grow 또는 progress. 그래서 자꾸 이 progress라는 건 진전되는 거죠. 자꾸 진전을 시키는 걸 얘기하죠. Don't be silly and go see a doctor before it develop into something serious. 자꾸 그 don't be silly, 사소하게 생각하지 말고 의사한테 가서 그 더 develop 그 병이 더 발전되게 더 심각하게 되기 전에 develop into something serious 전에 의사를 가서 진찰을 받아보라 해서 develop 이게 같은 것을 쓸 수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는 사회생활을 하는 성인뿐만 아니라 학생들을 포함해서 모든 이들에게 마찬가지다. 그래서 사회생활하면 social life 이렇게 되겠고요. 성인은 grown up, grown ups 다 커진 큰 사람을 성인이라고 되죠. adult, grown up 이렇게 된 거죠. <clears throat> 내면의 힘이 단단해야 우리가 외부의 힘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스스로를 온전히 지킬 수 있다. 그래서 내면의 힘이 단단해요. <coughs> 단단해요. 하다. 그러면 inner strength is what prevents us from being easily swayed. 그래서요. Prevent from 목적어 from ing. 그래서 sway, sway는요. Sway는 전후좌우로 천천히 흔들리다, 마음을 흔들다, 동요시키다, influence 영향을 주는 거죠. 그다음에 그래서 sway one's body 그러면 몸을 기우뚱거리다. 그리고 sway into the wind 그러면 바람에 흔들거리다. Wield 또는 sway the scepter 그러면은 대권을 뭔가를 장악하다 그런 거죠. 그래서 the branch were swaying in the wind 그러면 바람에 지금 흔들리고 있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 rebel forces hold sway over much of the island. 그 반군 rebel forces 섬의 반군들은 섬의 대부분을 장악했다. 그래서 hold sway 그러면은 무엇을 장악하다 이런 뜻으로 또 쓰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prevent 목적어 from ing 그래서 목적어가 ing 하지 않게 하다, 방어하다, 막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inner strength 그 내면의 힘은 is what prevent us 우리가 prevent being easily swayed 쉽게 흔들리지 않게끔 하고 allows us to truly be ourselves. 그래서 우리가 allows는 무엇을 하게끔 하는 거죠. 스스로를 온전하게 지키게끔 한다는 거죠. 외부 힘에 흔들리지도 않고 스스로를 온전히 지킬 수 있게끔 한다. 그래서 allows us to truly be ourselves, truly be ourselves. 그러면 우리 자신을 스스로가 온전히 지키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 내가 가장 노력하는 것은 나 자신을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거죠. 가장 나쁜 습관 중에 하나죠. 남들과 자꾸 비교하는 것이 가장 나쁜 것이다. 그래서 what I focus on the most to achieve this is to avoid, is to 뭐뭐라는 것이라는 거죠. Avoid 피하는 것인데 뭐야? Measuring myself against other. Measuring myself against other. 그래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거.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죠? Comparing myself to other. Comparing myself to other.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measuring myself against other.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거죠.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목표를 세우고 실행하면서 꾸준히 성취감을 느끼고자 한다. 굉장히 옳은 말이죠. I try to feel a steady sense of accomplishment. 그래서 성취감 하면은 sense of accomplishment by setting goal for myself, setting goals for myself. 그래서 목표를 향해서 스스로 목표를 세운 거를 향해서 나아가는 걸 이제 setting goals for myself and putting them into action. 그래서 putting 그것들을 실행에 옮기는 거죠. Implement, putting them into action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남들과 비교해. 그리고 목표를 달성하면 스스로를 칭찬하는 것도 잊지 않는다. 목표를 달성하면 또 칭찬도 해줘야 되죠. 그리고 and without comparing myself to others. When I do achieve a goal, 목표를 달성하면 I always remember to 꼭 기억해요. Give myself a pat on the back. Pat on the back. Pat은 토닥토닥 토닥 해주는 거죠. 내 등을 두드리는 거니까 내 스스로를 두드리니까 스스로를 칭찬해주는 거, 격려해주는 거, 잘했어, 오늘도 수고했어, 이렇게 해주는 것을 얘기하죠. 그래서 give myself a pat on the back, 등을 토닥토닥 두드리는 거를 give oneself a pat on the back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내면의 힘을 키우다 보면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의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할 수 있게 된다.
내면의 힘을 지금 키우는 것에 대한 방법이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by building inner strength through this process. 그래서 이렇게 내면을 키우는 것은 I can love myself for who I am. I can love myself for who I am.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Who I am. Love myself for who I am. 이렇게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이런 뜻으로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간단히 회화를 보면요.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은 무척 중요하다. It's very important to develop one's inner strength. 그래서 키우는 것, 아까 기르는 것, 힘을 키운다는 땐 develop 동사를 쓴다는 거예요. That's right. 결국 정신력이 강해야 무엇이든 성공적으로 해내니까요. 그 정신력이 중요하죠. After all, you need to have strong willpower to do anything successful. 그래서 have strong willpower, 정신력을 강해야 된다. 정신력이 강하다는 거는 뭐야? 강한 정신력, 의지력을 갖고 있다. 그래서 have strong willpower to do anything 이렇게 되겠고요. 저도 전적으로 동의해요. I'm with you 100%. 나도 100% 동의해. 우리 말도 그런 말 하잖아요. I'm with you, I'm with you. 나도 당신과 100%, 100% 이렇게 돼요. 이거는 다른 말로 I totally agree with you. I totally 전적으로 I agree with you 이렇게 될 수가 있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스스로에게 칭찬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예요. 자꾸 스스로를 격려해주고 하는 거예요. 남들만 칭찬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이 스스로를 자꾸 칭찬해줘야 된다는 거죠. It's important to think positive thought and to praise myself often. Praise myself often. 내 자신을 칭찬해 주는 거죠. 저도 그렇게 행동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I do what I can to act that way. Act that, 그렇게 행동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I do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I do what I can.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한다. Do my best. 하려고 열심히 노력 최선을 다하고 있다. I do what I can do to act that way. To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전에 보면은 그 뭐죠?
사람들은 자꾸 이제 직업적으로 물론 하는 거지만 이 개그맨들이나 코미디언들은 다른 사람들은 많이 웃기는데 막상 자신은 우울할 때가 있죠. 그러니까 자신도 집에 가서도 그렇고 그 사람들도 스스로를 자꾸 자기한테도 좀 웃겨도 보고 그런 게지 자꾸 남 그냥 직업 삼아서 계속 하면 그 공허함만 밀려옵니다. 다른 사람은 칭찬해주고 내 자신을 내가 사랑하지 않는데 누가 나를 사랑해 주겠어요. 그렇죠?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잠깐 보니까 내면의 힘을 키우는 마음 습관 6가지. 그래서요. <clears throat> 정신치료 전문가이자 치유 상담가인 넬 넬슨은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첫째로 자신의 생명 에너지를 믿어라. 그래서 <clears throat> 자신의 trust your life. 그러니까 한마디로 너 자신을 믿어라 이거. 일단은 내 자신을 믿어야 되죠. 내 자신을 내가 믿지 못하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누가 믿어줘. 그래서 이런 생명 에너지를 믿어라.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자꾸 이제 새로운 취미 생활이나 운동 또는 읽지 않았던 종류의 책 같은 거를 좀 읽어보는 것도 자신의 생명 에너지를 키우는데 도움을 줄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남의 비판에 연연하지 말라. 남의 비판에 남이 뭐라고 어쩌고 하던 간에 내가 떳떳하면 할 수만 있다면 연연하지 않을 수 있어. 그래서 don't dwell on other people's accusation, accusation, accusation. 그래서 ACCUSATION. 그래서 accusation. 그래서 남의 비난에, 다른 사람 비난에 dwell on, don't dwell on. 신경 쓰지 말아라 이거. 근데 그냥 뭐 이것은 자신이 떳떳할 때죠. 자신이 잘못을 하고 그 어떤 자존감이랄까요? 그런 것이 없을 때는 이런 것에 좌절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자꾸 그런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완벽주의에서 벗어나라. 완벽주의에서 벗어나라. Get out of perfectionism. Perfection. 완벽주의에서 벗어나라. 그래서 성 어거스틴이 말한 거 보면 자신이 불완전한 존재임을 깨닫는 것이야말로 인간의 가장 완전한 모습이다. 그래서 이 말 뜻은 너무 자꾸 사람이 자신이 완벽하게 뭔가 하려고 그러면 아무렇게도 자신에게 자꾸 실망도 더 많이 커지겠죠. 그러니까 나는 원래도 나도 신이 아닌 이상, 예, 부족한 부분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어, 저럴 수도 있어 하고 나한테 긍정적인 마인드를 항상 심어주는 거, 그런 습관. 아, 그럼 이렇게 해서 내가 또 다음에 잘하면 되지. 이렇게 마음을 먹으라는 겁니다.
내가 무슨 뭐 신입니까? 뭐 완벽하게 뭐 하게 그런 마인드를 자체를 벗어나라. Get out of perfectionism. 그 다음에 넘어질 때마다 툴툴 털고 일어나라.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까 이것도 비슷한 건데요. 나도 뭐 인생 살아가다 보면은 얼마나 좌절하고, 이제 학생들은 시험 같은 거 보고 그러면은 자꾸 이제 뭐가 할 수 있어요? 자기 뭐 뜻대로 성적 안 나온 그런 거부터 이제 시작돼서 성인이 돼서는 뭔가 사업을 해보고 하려는데 너무 또 실패하고 그러잖아요. 그래도 어쨌든 또 기회는 온다라고 생각하고 툴툴 털고 자꾸 일어나려는 습관을 들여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울한 기분은 더 우울한 일들을 끌어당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울하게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나는 왜 이래, 나는 도저히 안 되나 봐, 이렇게 자꾸 우울한 생각만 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다섯 번째로 화가 나면 걸어라. 뭐 20분만이라도 이렇게 산책을 해보라 이거예요. 그러면 좀 뭔가 차분해질 수 있다. 화가 안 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원래 부부간에 또 뭐 하면은 말을 끊고 더 이상 진도 나가지 말고 바깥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일단 나가고 나면은 그 상황을 벗어나면은 뭔가 또 객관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Objective하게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내면의 영웅을 깨워라. 그래서 이 말은 자신이 분명히 어느 부분인가는 완벽하진 않지만 분명히 나에게도 뭔가가 무슨 BTS나 무슨 손흥민들만 그렇게 저런 꼭 잘 나가는 그런 거 동경만 하지 말고요. 분명히 자신을 한번 가만히 살펴보면 나에게도 뭔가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그 일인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 내가 무엇을 진짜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를 빨리 캐치를 하는 사람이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 실수를 저질렀을 때 성급하게 자신을 책망하거나 하기보다는 인내심을 가지고 자기 스스로를 지켜보는 거예요. 그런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냥 금방 실망, 내가 좀 아씨 나는 왜 이래 이러고서 하기보다는 그래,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 나만 그런 게 아니야. 그렇게 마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요, 결국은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는 게 중요한 거다. 저는 그렇게 한마디로 요약하고 싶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늘 얘기하지만 육체적인 것도요, 육체가 건강하고 몸이 좋아지려면 하루 이틀 안에 됩니까? 꾸준하게 연습하듯이 내면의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아침에 긍정적인 마인드 되지 않아요. 말이 쉽지 이런 게 쉽습니까? 근데 자꾸 그렇게 하려고 하는, 연습하는, 우리가 육체를 위해서 몸을 건강하게 하고 몸이 좋아지게끔 노력하듯이 이 내면도 마찬가지예요. 노력하지 않고 매일 습관 꾸준히 내 그 긍정의 마인드를 기르려고 자꾸 그런 습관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자기가 긍정적인 positive한 인간이 되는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육체도 그럴진데 이 내 마인드가 하루아침에 바뀌겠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이 inner strength는 결국은 긍정의 마인드를 키우고 나를 객관화시켜서, 예, 나를 주관적으로 보지 말고 다 누구나 그럴 수 있다라 하고 좀 다른 사람의 비난에 연연하지 말고 내 스스로도 너무 책망하지 말고 또 할 수 있어, I can do it, 그런 마인드로 살아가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To be continue.